결혼준비, 체형교정, 목·어깨 통증 케어는 물론이고 마이너스 칠 킬로그램 체중 감량까지.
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을 앞둔 예비신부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. 음, 결혼을 두 달 정도 앞두고 라운드 숄더가 제일 신경 쓰였습니다. 사진 찍을 때 어깨가 굽어 보여서 사진에서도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체형 교정과 다이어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여기를 찾게 되었습니다. 어, 라운드 숄더와 함께 목이랑 어깨가 불편했는데 그런 부분도 많이 개선되고 몸도 많이 펴지고 많이 가벼워졌습니다. 체형 교정을 중심으로 진행했는데 이십 회 정도 했을 때 칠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 그 웨딩 사진도 잘 나와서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. 네, 체형 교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완전 추천드리고, 어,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도 강력 추천합니다.
걷다가 절반 방향 갔다가 돌 방향 보시면 네, 좋아요. 다섯 개 끝. 스탑. 이마 일 센티미터 감소했어요. 다섯 개, 아, 여덟 개, 하나, 팔꿈치 좀 벌어주시고 그리고 왼발 펴면 하나, 둘, 스탑. 손을 좀 더 들어요. 손.